안녕하세요, 서울리안입니다. 제가 이전에도 좀 기발하고 재밌는 아이디어 제품들 몇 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는데요. 오늘도 구독자분께서 새롭게 크라우드 펀딩을 하는 제품이라고 한번 써보라고 선물로 주셔서 직접 써봤는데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서 이렇게 소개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큰 요기보 미디 프로예요. 저는 이런 빈백을 써보는 건 처음인데요. 알아보니까 요기보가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더라고요. 직접 써본 지 이제 일주일 정도 됐는데 여러분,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거 거실에 두면서 저 소파에 거의 앉아본 적이 없어요. 진짜 진짜 편합니다. 그럼 자세히 하나씩 볼까요? 빈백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실제로 원래 이 가구를 만들 때 포대자루 같은 백에 말린 콩을 넣어서 만들었기 때문에 빈백이라고 부르게 됐대요. 처음에는 이 콩주머니를 활용해서 다양한 놀이를 할 수 있는 방법으로 활용이 됐었는데 최근에는 말린 콩이 아니라 내부에 플라스틱 폼을 넣으면서 다양한 용도로 쓸 수 있는 편한 소파로 자리 잡게 됐습니다. 요기보를 쓰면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점은 원하는 대로 다양한 포즈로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먼저 제가 가장 많이 쓰는 의자 모드. 이제 소파는 너무 멀어서 소파에 앉아서 TV 못 보겠어요. 이렇게 앞에 요기보 두고 TV 보고 게임하고 그러고 있는데요. 그냥 요기보 앞에 서서 뒤로 앉기만 하면 이렇게 폭신폭신한 의자로 변합니다. 뒤로 완전히 기대서 리클라이너처럼 쓸 수도 있고, 또 이게 단단한 구조물로 고정이 되어 있는 게 아니라 부드러운 탄성으로 고정이 돼서 어디에 무게를 실던지 편안한 방향으로 모양이 바뀌면서 저를 지탱해줘요. 그리고 옆으로 놓고 앉으면 그냥 편하고 낮은 소파처럼 이렇게 사용할 수도 있고, 늦게 퇴근하고 집에 오면 이렇게 일단 위에 엎어지듯이 누워서 좀 충전을 하기도 하고요. 정말 활용 방법은 굉장히 무궁무진합니다. 솔직히 익숙하지 않아서 그렇지 소파 없이 요거 한 4개 정도 거실에 놓고 살아도 괜찮을 것 같기는 한데 엄마한테 엄청 혼날까요? 그리고 또 하나, 세탁하기가 엄청 쉬워요. 그냥 이렇게 보면 요 백 안에 바로 충전재가 들어있을 것 같은데 이중구조로 커버가 있고 그 안에 다시 이너 커버, 그리고 또 그 안에 충전재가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쉽게 커버만 빼서 일반 세탁을 하면 돼요. 종종 세탁기 돌릴 때 생각나면 같이 세탁해버리면 되니까 정말 쉽고 편합니다. 충전재도 제가 사용하는 요기보 프로는 이전에 요기보에서 EPS를 사용하는 것과 다르게 EPP를 사용을 하고 있어요. EPS는 한마디로 우리가 부르는 스티로폼을 생각하시면 됩니다. 스티로폼은 단단한 특성이 있어서 쉽게 잘리고 분해되고 또 복원력도 약간 약해서 오래 사용하기 어려운 반면에 EPP는 부드러운 재질감 때문에 자르기가 어려워서 원하는 대로 만들기는 어렵지만 분해가 잘 되지 않고 가볍고 또 회복력도 좋아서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그 특유의 플라스틱 세제품 냄새도 나지가 않아서 처음부터 굉장히 기분 좋게 사용할 수 있고요.
여러분도 혹시 구입하시려는 분들은 꼭 프로랑 이전 모델이랑 차이점 자세히 한번 알아보시고 결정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이거 제가 봤을 때 정말 빠질 수 없는 요기보 미디 프로의 파트너인 요기보 서포트도 같이 소개해드릴게요. 요건 이번에 새롭게 출시된 제품은 아니지만 요기보 미디 프로랑 함께 쓰기 정말 정말 편한 제품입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의자 모드나 소파 모드에서 편한 목베개 혹은 팔걸이 역할을 해주고 꼭 요기보와 함께가 아니더라도 이렇게 침대에 두고 비스듬히 앉아서 책을 읽거나 넷플릭스를 보기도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일을 해야 되는데 더 이상 책상에 앉아있고 싶지 않을 때 이렇게 거꾸로 앞에 끌어안고 편한 베드 테이블처럼 두고 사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도 역시 저는 이렇게 리클라이너처럼 요기보를 해두고 목베개처럼 쓰는 게 최고예요. 여기 앉아있으면 일어날 수가 없어요. 지금 와디즈에서 크라우드 펀딩으로 좀 더 좋은 조건에 구입할 수 있다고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 들어가셔서 한 번씩 보시고요. 또 실사용하는 데 있어서 궁금한 점 있으시면 코멘트에 많이 남겨주세요. 그럼 저는 또 요기보에 파묻히러 가야 될 것 같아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히 계세요.